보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가 10년에 더 폭풍 성장해서 폭등할 거라 믿기 때문에 테슬라를 몰빵 투자한 거고요.
불안하니까 이제 지금 테슬라가 좀 많이 떨어지니까는 지금 봐서는 분산 투자를 할 걸 그랬나 싶어.
주 시기에 테슬라를 팔까 애플 마소를 팔까 하다가 애플 <laughs> 마소를 팔아버렸네요. <laughs> 지금 결과론적으로는 테슬라를 팔았어야 했나 그렇지만, 주식을 사서 오르면 팔 생각을 버려야 한다. 주식은 파는 것이 아니라 살 뿐이라는 생각을 가져야 한다. 내가 산 주식이 사자마자 빨리 오르면 좋은 일이 아니다. 오래 천천히 길게 올라야 한다. 그래야 내가 돈을 더 모아서 그 좋은 주식을 더 가질 수 있기 때문이다. 배당이 나오는 주식이라면 평생 팔지 않아도 된다. 김승호 회장. 안녕하세요. 아껴서 미국 주식 투자하는 5인 가족 외벌이 짠짠짠 투자입니다. 오늘은 아버님 요양원 면회하고요. 또 친정엄마 또 보러 이렇게 집으로 왔어요. 친정집으로 왔는데, 와, 저기 나무 한번 보시겠어요? 이게 몇백 년 됐을 거예요. 저 어렸을 때부터 있었던 나무. 와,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테슬라가 지금 폭락하고 있고, 저는 미국 주식 테슬라하고 애플, 알파벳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. 테슬라를 거의 몰빵해서 <laughs> 투자했기 때문에 90%가 넘어요. 그러니까 몰빵 투자녀죠. 2020년 분할할 때 사가지고요. 지금까지 단 한 주도 안 팔고 가지고 가고 있고요. 2030년까지 팔 생각 없고요. 근데 몰빵 투자하고 분산 투자, 장단점에 대해서 말을 해볼까 하는데요. 전 테슬라 몰빵 투자자이지만 지금 4년 동안 투자하면서 애플은 일부 팔았고요. 일부는 아직까지 남아 있습니다.
애플하고 알파벳은 지금 <laughs> 플러스인데 테슬라만 마이너스입니다. 마음은 좀 쓰리지만 그래도 테슬라의 미래를 생각하고 버티면서 끝까지 가보는 거죠 뭐. 어디가 자기야? <laughs> 우리 신랑랑 같이 투자를 했기 때문에 우리 신랑 의견도 한번 물어보려고요. 자기야, 분산 투자 안 했잖아. 어?
음.
자기는 좀 후회돼?
후회가 아니고 불안하니까 이제 지금 테슬라가 좀 많이 떨어지니까는 지금 봐서는 분산 투자를 할 걸 그랬나 싶어.
아, 지금 가서는? 그래, 그럼 후회한다는 거야, 그게.
음.
<laughs> 우리 신랑은 몰빵 투자한 거 후회한다고 합니다. 지금 결과로서는 후회할 만하죠. 애플도 지금 20, 30% 계좌를 요즘 안 받기 때문에 몇 프로 오른지는 잘 확실하지 않지만 100대 초반에 샀으니까. 마소도 만약에 안 팔았다면 <laughs> 수익률이 많았겠죠. 애플하고 마소는 왜 일부를 팔았냐면요. 큰 자금이 필요했어요. 그래서 입주 시기에 테슬라를 팔까 애플 마소를 팔까 하다가 애플 <laughs> 마소를 팔아버렸네요. <laughs> 지금 결과론적으로는 테슬라를 팔았어야 했나 그렇지만, 저는 못 팔았을 것 같아요. <laughs> 못 팔았고요. 지금도 못 팔겠고요. 지금 폭락 시기에 더 매수하고 있는 강심장녀입니다. 분산 투자를 했다면 지금 4년 동안 결과론적으로는 테슬라 마이너스를 방어해 줄 수 있는 다른 주식이 있었다면 좋았겠죠. 그런데 저는 10년까지를 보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가 10년에 더 폭풍 성장해서 폭등할 거라 믿기 때문에 테슬라를 몰빵 투자한 거고요. 분산 투자를 만약에 테슬라 포함해서 5개 미국 주식 우량주에 2천만 원씩 투자를 했다면 10년 후에 다른 주식도 그 테슬라 폭등한 만큼 만약에 10배다 그러면 10배가 올라야지 테슬라 한 종목이 폭등한 거랑 동등하잖아요. 근데 그럴 가능성이 희박하잖아요. 그래서 분산 투자로서 안정적이고 한 종목이 손실을 보고 있을 때 다른 종목이 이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은 있지만 <clears throat> 장기 투자자로서는 한 종목도 괜찮다 봅니다. 제가 테슬라만큼 폭풍 성장이 가능한 종목을 고를 수 있는 안목과 실력이 있다면 찾아서 골라서 하겠지만 아마 2020년대 하더라도 애플, 마소, 아마존, 알파벳 이렇게 골랐을 것 같아요. 그때 제가 결정한 것은 다른 4개 주식 분산 투자하느니 테슬라 성장이 더 높을 것이다. 그렇게 결정을 내려서 테슬라에 몰빵을 하게 된 것입니다. 2030년까지 아니면 그 이후로도 테슬라는 계속 가지고 갈 것 같아요. 그때 가서 정말 <laughs> 테슬라가 폭등을 하게 될지 정말 기대가 되고요. 다른 주식도 미국 주식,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미국 주식도 폭풍 성장하고 폭등하기를 바라겠고요. 분산 투자든 몰빵 투자든 자신한테 맞는다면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도 테슬라가 떨어져서 지금 좀 마음은 안 좋지만 그렇다고 멘탈이 무너지거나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. 가지고 갈 자신이 있고요. 그래서 분산 투자 안 한 것을 지금은 조금 속은 쓰리지만 <laughs> 그래도 미래를 생각해 보면 괜찮다. 그리고 저한테 맞는 거는 몰빵 투자다. 자신과 맞는 그런 주식 투자 원칙을 세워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의 미국 주식의 성투를 응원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와, 아, 그래요? 난 이쁜데. 엄마가 감성이. 어. 아. 얼른 가.